손하트 이런 거.
남친.
남친
그런 거 아세요?
오늘 찍기로.
저도 뭐 알아요, 알긴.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잘하실 것 같아요.
근데 뭐예요?
아또 이게
남친 짤? 정확히는 몰라.
그러니까 약간 좀
아, 남의 나, 남의 남자 짤.
그래서 에에에에
남의 남자
남의 남
남친 짤, 남의 남자 짤.
남자친구 같은 짤인 거죠.
아, 좀 드림들 좀 얼굴 괜찮을 때 찍지.
찍어야 돼서 어때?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알려줘봐.
일단 그냥 그냥 앞에 보고 찍고.
이렇게 하면 되나? 알려줘.
근데 아마 기사로 나갈 것 같아서.
좀 약간 설렐 수 있는, 예.
멋있게. 예.
어, 어 그런 거 괜찮다. 모자 잡는 것도 괜찮아요.
예, 자연스럽게, 예.
모자 잡는 거 괜찮아요. 약간 지금 보기에 <laughs> 너무 삐뚤어졌는데.
어, 이런 거, 이런 거 자연스럽게 찍어주시면
네.
자연스러워.
될 것 같은데.
어.
네?
손하트 한 손 한 손 하트. 그리고 뭐 크게?
근데 내가 생긴 게 남친 짤이 나오게 생긴 얼굴이 아니야.
아 무조, 무조건 나와요.
아, 그거는 뭐 생긴 건
무조건 나와.
그럼요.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네, 머리 위로.
그리고 여기 작게 하트 이거.
어, 이건 나 안 돼.
어,
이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엄지를 굽히시고, 아니, 엄,
위가, 위가, 아, 그죠.
어 됐어요 됐어요. 아까 아까 그거였어. 피는 거 밑에. 어?
밑에를 피고 엄지를 굽히세요.
그러니까, 아니, 반대, 반대.
어?
엄지, 그쵸, 그쵸, 그쵸.
와.
난 합장 같은데? 이게 맞아요? 아, 좀 저 예시를 하나 줘봐요.
그럼 이렇게.
좀 할만한 거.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이거 손, 손 잡는 거 약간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럼 내가 하면 바, 바통 터치 같지 않을까?
아 뒷모습. <laughs> 아 뒷모습.
맞, 진짜 웃기네.
내가 하면 바통 터치 같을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아, 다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이, 이어 달리기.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근데 미친놈 같지 않아?
기본적인 V. 손 이렇게 뻗어줘.
머리, 여자친구 머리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쓰다듬어.
위협적이죠.
이거 맞아요, 이거?
마지, 마지막 엠지샷 하나 끝, 하고 끝낼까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찍, 찍어. 아, 이쪽 카메라 쪽에 이렇게 약간 한, 한 손만.
이거 맞아? 이렇게?
네, 이렇게.
뭐 아이언맨인데?
<laughs> 됐어요. 감사합니다.
자,
뭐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아유.
개, 개주짤 나왔잖아요, 개주짤.
아, 개주가 진짜 웃겨요.
<laughs> 이어 달리기.
이렇게 해줘야 뭐야 나.
이 정도만? 어?
오.
지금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그만 웃어라.
아니, 이게 어떻게.
괜찮아요?
고생하셨어요.
아, 사복 입고 찍어야 되네 이런 거.
아, 그니까요.
아, 맞네.
아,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웃겨요.
지금 뒤에서 너무 웃는데?
아니, 아니, 이건,
혼자 웃어.
뒤에서 왜?
<laughs>
이건.
왜? 뭐가 웃긴데?
<laughs>
뭐가 웃겼는데?
이게 체육인 같잖아요, 체육인.
너무
체육인이잖아.
아, 그 장사 뛸 준비가 돼 있잖아.
<laughs> 누가 봐도 체육인이잖아 지금.
고생하셨어요.
아직 안 끝났는데?
감사합니다.
아, 너무 힘들다.